윤석열 대통령의 약식 회견 중단에 정치권의 평가는 엇갈렸습니다. MBC 때문이다. 아니다. 불편한 질문은 안 받겠다는 거다. 불통이다. 이렇게 대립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특히 MBC 기자와 대통령 참모의 설전을 두고 거의 난동 수준이었다면서 앞선 대통령 발언 자막 논란까지 한데 모아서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좁쌀 대통령이다, 이런 평가가 나왔네요. 특히 정부의 언론 탄압이 갈수록 우려된다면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야 반응, 권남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MBC가 소통의 장을 아수라장으로 만들었다. 언론의 자유와 방종은 다르다며 책임과 반성을 요구했습니다.
대통령실의 도어스테핑이 조속히 재개될 수 있도록 언론기관으로서의 책임 있는 자세와 자성을 기대합니다.
당 지도부와 중진들도 가세해 난동 수준이었다. 운동권 점거 농성에서나 볼 소리 지르기였다고 MBC 때리기를 이어갔습니다.
자신들이 대통령 전용기에 타지 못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언론 자유가 깡그리 말살된 것처럼 난리를 치면서 대통령실과 전쟁이라도 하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참 권위적이고 좀스러운 대응이고 불편한 질문을 거부하는 건 불통이라며 윤 대통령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과의 소통에 벽을 치고 있습니다. 삐뚤어진 언론과는 가림벽으로 가려지겠지만 국민과의 소통은 더욱 멀어질 것입니다.
민주당 의원들도 좁쌀 대통령이다. 국민의 귀와 눈을 틀어막으려고 하는 독재적 발상이라고 비판하며 약식 회견 중단과 회견 자리에 가벽을 설치한 것을 모두 문제 삼았습니다.
대통령이 야당 그리고 국민 앞에 철벽을 치고 대통령실은 언론과의 사이에 가벽을 세우니 대한민국 정치에 큰 절벽이 생긴 것입니다.
대통령의 결정을 두고 정의당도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영원히 소통하지 않겠다는 엄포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국민과 소통하겠다고 수천억을 들여서 청와대 밖으로 나왔지만 결국 국민과 소통을 끊어버린 대통령이라면서 우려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야가 치열하게 대치하는 가운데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둘러싼 공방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천화동인 1호 지분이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실 지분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또 2014년 지방선거 무렵 최소 4억 원이 당시 이 시장 측에 전달된 것으로 안다. 대장동 사건 재판에서는 남욱 변호사의 이런 증언까지 나온 상황인데요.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표가 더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 선거 기간에 전달된 구체적인 금액도 나오는 만큼 이 대표 스스로 진실을 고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사퇴까지 요구하고 나섰는데요. 국민의힘 목소리 손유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최측근이 연이어 구속되자 국민의힘은 더는 검찰 수사를 야당 탄압과 정치 보복으로 받아들일 국민은 없을 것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검은 돈이 측근을 거쳐 이 대표 선거에 사용됐을 가능성이 짙어졌다며 이 대표가 결단을 내리라고 몰아붙였습니다.
지금이라도 이재명 대표가 지도자다운 결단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에 대한 사법 처리를 저지하기 위해 민주당 의원들을 정치 공동체로 묶은 족쇄를 풀어줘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흔들림 없이 민생과 경제를 챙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한 발 더 나가서 이재명 죽이기라면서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런데 일부에서는 이 대표 사법 리스크가 당에 부담이 되는 걸 우려하는 목소리도 잇따라서 내부 기류의 변화가 있는 건지 주목되는데요. 민주당 상황 손유정 기자 리포트 계속 보시겠습니다.
위기 극복에 써야 될 국가 역량을 야당 파괴에 허비하고 있어서 안타깝습니다. 검찰 독재 정권의 어떤 탄압에도 우리 민주당은 흔들림 없이 민생과 경제를 챙기고.
다만 민주당 지도부는 증거 아닌 진술만으로 정진상 정무조정실장이 구속됐고 정권 차원의 이재명 죽이기라며 검찰 수사의 부당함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 대표가 직접 명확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는 당내 목소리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측근 두 명이 연이어 구속된 데 대해서 최소한 무리를 일으켜서 미안하다 뭐 이런 유감 정도는.
유죄인지 무죄인지 제가 알 수는 없죠. 이제 다만 이 일과 관련해서 당이 좀 정치적으로 타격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민주당은 오후에 의원총회를 열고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등 주요 현안을 논의합니다. 정진상 실장 구속 뒤에 처음 모이는 자리인 만큼 이 대표 수사 관련 논의가 있을지도 주목되는데요. 특히 비이재명계가 비판의 목소리를 낼지 주목됩니다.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는 다른 현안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는 이재명 방탄용이다 이러면서 반대하고 있죠. 의원총회를 열어서 다시 의견을 모았지만 경찰 수사가 먼저란 여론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장 주재로 이뤄진 여야 회동에서 주호영 원내대표가 또 다른 제안을 내놨습니다. 여야 협상에 물꼬가 트이는 걸까요? 그렇더라도 민주당 등 야3당은 대통령실도 국정조사 대상에 포함해야 한다 이런 입장이어서 입장차가 좁혀지기 쉽진 않아 보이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엄윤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정조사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한다면서 다음 달 2일까지인 예산안부터 처리하고 다시 협의하자는 겁니다.
저희들은 예산 처리 이후에는 협의에 응해서 국정조사 할 수 있다는 그런 입장을 저 개인적으로는 가지고 있고, 조금씩 그 서로 입장을 역지사지해서 합의해서 할 수 있는 시간을 찾을 수 있으면 제일 좋겠습니다.
수사 결과가 먼저라는 국민의힘이 생각을 바꿔 국정조사를 받아들일 수 있다고 밝히자 민주당은 일단은 환영했습니다.
예산안 처리 이후에 국정조사를 하는 문제를 검토해보자 제안해 주신 것은 저는 진전된 의견이시고 또 전향적인 입장을 내주신 거라고 평가를 합니다.
꽉 막혔던 여야 협상에 이제야 작은 돌파구가 마련됐다는 분석도 나오지만 극적 타결까지는 쉽지 않을 것이란 전망도 동시에 나옵니다. 민주당은 여전히 국민의힘의 역제안을 시간 끌기용으로 의심하고 있고 국민의힘은 의총까지 걸쳐 결론 낸 국정조사 반대 여론을 뒤집어야 합니다. 여기에 민주당은 당장 오는 24일 본회의에서 국정조사 계획서를 처리하자는 입장이고 김진표 의장도 오늘 오후까지 특위 명단을 다시 확정해달라며 연일 여야 합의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국회가 아무 이야기도 안 하고 입을 꽉 닫고 수사할 때까지 기다리다 하는 것도 우리 국회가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것이고 국민들에 대한 도의도 아니고.
화물연대가 모레부터 집단 운송거부에 나서겠다고 예고한 것과 관련해서 당정이 잠시 후 10시에 모여서 대책을 논의합니다. 안전운임제 일몰제 연장 방안 등을 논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현장의 요구사항에 귀 기울이되 불법 행위에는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 대응하라고 한 만큼 정부의 대응도 주목됩니다.